예, 형.
아, 예, 그 딴 건 아니고요.
어.
칼빈 지금 여기도 취작하는데 그 형님 형님 이름을 일단 같이 넣으라는 얘기가 돼가지고 말씀드린 거고.
원래는 형님 닮았다시잖아요.
예, 예.
그게 그게 정해진 건 아니잖아요.
형님 같이 형님 넣으신 건 아니고요. 풀 힘들어서 뭐 두 시간이잖아요. 그 티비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
그 티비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게 나오면 이런 게 있는데 그리고 꾸미게 해도 오히려 다르거든요. 근데 뭐 일단은 얘기로 넣어놓는 거라서 형님이랑 예, 예, 형님이랑 뭐 형님이랑 나와가지고 예, 저 여기 그 데리고 봐야 돼가지고 이거 경우 씨가 갑자기 이런 되게 아 아니 예, 이런 거를 뭐 쉽게 갖지를 못해요.
그 아담도 분위기랑 화요일 날
한번 걸린 다음에 걸린 다음에 일단 알겠습니다.
그
예, 제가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네.
음.
그, 그 나중에 그 세 시, 세 시까지라서 풀 상황 보고 제가 혹시 풀어야 되면 제가 바꿀게요.
어, 다 먹잖아요.
예, 예, 형님, 네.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그 기절. 이게 타이밍 갑자기 응? 근데 전화 남편을 전화 그래서 또 연락 연락했고 연락 주지 않고 이렇게 그랬더니 이렇게 근데 아침에 어떻게 받아가지고 일주일 일주일 진짜 브리핑을
음.
지난 일요일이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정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 직무대행께서는 육군사관학교 졸업 및 임관식에 오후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공해 드릴 자료는 세 건입니다. 먼저 오늘 육군사관학교에서 김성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 주관으로 육사 팔십일 기 졸업 및 임관식이 열립니다. 두 번째로 해군은 이십오일부터 오늘까지 삼 일간 서해와 남해상에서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 창설 후에 첫 전대급 기동훈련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위사업청은 오늘 제백육십칠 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군 통신위성 체계 사업 추진 기반 전략 안건을 서면으로 심의 의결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예, 세계일보 박수창 기자입니다. 오늘, 오, 오늘 오전에 나왔던 이야기 중에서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추가 파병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파병이, 파병이 실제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파병이 이루어졌다면 실제 규모와 성격, 의미 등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합참에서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군의 동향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상황에 대한 것은 그 해당 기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해당 기관이 구체적, 구체적으로 어디라고, 어디인가요?
합참은 그 북한 지역의 북한 군 동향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실제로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했다면 북한 내에서 움직임, 움직임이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로 갔다고 하면은 최소한 나진이나 청진까지는 북한군이 움직였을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기까지는 우리 군의 추, 추적 사항이 아닌가요?
파병 가능성이 있다고는 기존에 말씀드린 바 있고요. 그 질의하셨던 그런 구체적인 사항은 저희가 알고 있지 않습니다.
파병이 이루어졌다면은 나진에서 두만강을 건너든 청진에서 배를 타고 블라디보스토크로 가든 어쨌든 이동 경로가 있지 않습니까? 이동 경로가 있-, 북한군이 몇백이든 몇천이든 움직였다면은 그 정도 움직이면 바로 우리 군의 눈에 띄지 않나요? 우리 군의 감시망, 우리 군과 한미 연합, 연합 감시정찰 태세가 그렇게 허술하지는 않은가?
네, 그래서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합참 <clears throat> 예, 예, 저 티비조선 차성승입니다. 보도가 이어지고 있어서 적어도 우리 군 당국이 좀 확인해 주실 수 있는 거는 어, 최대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군 관계자 말로 올해 일월, 이월 중에 천 명 넘는 군, 북한군 병력이 러시아로 이동했다라는 보도가 있고 조만간 최대 삼천 명이 이를 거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보도에 대해서는 입장은 어떻게 되십니까?
어, 기존 입장과 동일하고요. 아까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공개할 수 있는 정보는 거기까지입니다.
만약에 그럼 파병을, 추가 파병을 했다고 하면 이 뭐 종전협상을 앞두고 뭐 영토 확보나 뭐 이런 뭐 전문가들 분석이 있는데 이유는 뭘로 좀 예상하시나요?
음, 제가 합참이 답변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것이고요. 어, 합참이 답변할 수 있는 건 지금 북한군의 동향, 북한 지역에서의 활동을 저희가 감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한국일보 고영민입니다. 그 혹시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북한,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들 중에서 그, 그 무기화 보병이나 경병이나 이런 좀 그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좀 그런 군이 파병돼, 파병된 정황이 있는지 하고, 그리고 어, 최근 북한이 그 군 현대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 북한군의 파병 움직임이 북한군의 이런 현대화 군 이제 현대전에 맞는 무기 개발이나 이런 데 얼마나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군 현대화 부분은 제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없어서 한번 답을 확인해 보겠고요. 어, 그 병과나 군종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다.
합참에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예.
예, 연합뉴스 신현입니다. 그 어제 저녁부터 뭐 오늘 아침 중앙일보까지 나온 보도를 보면 이제 오늘 국방부 장관이 다음 달 중앙 파주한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는데 혹시 국방부 차원에서 전달을 받거나 정부에서 전달을 받거나 그런 조율 중에 있는 겁니까?
해당 내용은 아직 결정된 게 없는 것으로 압니다. 아, 아마도 그런 일정을 검토하게 되면 검토하는 주체가 위측일 거라서 위측 상황 등에 따라 달라질 거라 저희가 지금 뭐 확인해드리거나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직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국방장관이 오게 되면 그 트럼프 일기 체제에서 처음으로 국방장관이 방한하는 거니까 당연히 국방부에 올 것이고 그러면 이제 국방부의 미국과의 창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창구를 통해서 아직 전달받은 게 없다는 거죠, 정확히.
어, 그것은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은 계획이 구체화돼야 답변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아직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이상호 의원님.
그 최상목 대행이 우리 육사 졸업식에 이제 불참을 하는 게 관행상 올해는 육사 순번이라 원래 대통령이 주관하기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불참하시는 배경에 아무래도 이제 비상계엄에 연루된 군 지휘관들이 대부분 육사 출신이라 그런 것이 좀 배경으로 돼 있는 건지 현 상황을 고려하신 건지.
어, 항상 사관학교 어, 졸업 및 임관식을 대통령께서 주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무슨 순번이 정해져 있거나 절차에 따라서 올해는 이 학교 저는 내년에는 저 학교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어, 권한대행님의 일정과 어, 행사 여건 뭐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아마 아, 참석하실 행사를 결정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육사 졸업식에 불참한다 하는 표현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네, 이상호 의원님.
예, 에스비에스 김태훈입니다. 저 방사청에 질문 드릴게요. 저기 야당이 특정한 국방 예산을 삭감해가지고 우리 킬체인에 큰 어려움이 겪게 됐다라는 말은 참말인가요? 거짓말인가요?
예, 방사청 대변인입니다. 어, 윤 대통령 최종 변론 시 언급된 사업에 대한 예산 삭감은 국방위 차원에서 국방 재정 여건과 사업 추진 환경 등을 고려하여 어, 확정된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예산 삭감 사례로 든 게 지휘정찰 사업, 전술 데이터 링크 시스템 성능 개량 사업, 장거리 함대공 유도탄 사업, 정밀 유도폭탄 연구개발 사업, 드론 방어 예산. 이게 야당이 일방적으로 삭감한 예산은 아니잖아요.
예, 제가 국방위 차원에서 결정된 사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국방위 차원이라는 거는 여야가 다 동의해서 한 거고, 보면은 여기에 상당 부분은 뭐 성일종 위원장이라든가 강대식 의원 뭐 이런 분들, 여당 의원들이 삭감하자고 해서 삭감한 거잖아요. 음, 그런 예산들이잖아요.
예, 그 국회 국방위 결정 사항이라서 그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야당이 삭감했다는 말이 맞는 말이냐고요.
예, 제가 국방위 차원에서 결정된 사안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예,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방위 차원이죠. 이게 야당이 삭감한 게 아니라 여야가 다 함께 있는 국방위에서 서로 의견을 모아서 삭감했다라는 게 맞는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 기재부에서 삭감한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정부 예산안 올릴 때도 그 예산의 여건 등을 고려해서 어, 국회로 어, 예산 반영을 했고 예산 반영한 것 중에서 삭감이 국방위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최후 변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야당이 일방적으로 삭감했다는 말은 옳지 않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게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면 회의 마치겠습니다.
천구백천.